2020년 12월 30일 수요일 성경 묵상입니다. 본문은 학개서 2장 1절에서 9절 말씀. 본문은 학개 선지자의 두 번째 설교로 새 성전에 임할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내용을 보여줍니다. 때는 성전 공사가 재개된 지 약 한 달이 지난 주전 520년 7월 21일임을 1절이 밝혀줍니다. 1절, 2절 일곱째 달, 곧 그달 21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라. 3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지금 재건되고 있는 성전에 대해 조금은 불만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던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3절, 너희 가운데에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이 말씀을 보면 성전 공사가 재개되어 한 달 정도 진행되는 가운데 아마도 백성들 가운데에 새 성전이 과거에 솔로몬 성전에 비해서 너무 초라한 것이 아닌지 실망스러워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지자를 통하여서 말씀하십니다. 4절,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5절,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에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무슨 말이겠습니까? 지금 재건하여 건축 중인 성전이 외형적인 면이나 규모 면에서 이전 솔로몬 성전보다 작고 초라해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때에 그들에게 언약하신 대로 하나님의 신, 곧 성령으로 그들 가운데 함께 하실 것을 확신시키면서 너희들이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고 격려를 하는 것입니다.
6절에서 9절은 새 성전의 영광이 과거 솔로몬의 성전보다 크고 찬란할 것임을 밝혀주심으로 도리어 낙심하지 말고 성전을 재건하는 일에 힘쓸 것을 격려하시는 말씀입니다. 6절, 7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기 조금 있으면 라는 말은 직역하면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이 말은 출애굽 후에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실 때의 광경을 연상케 하는 표현입니다. 출애굽기 19장 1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계명을 주실 때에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바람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그러나 많은 성경학자들은 보다 더 궁극적으로 메시아의 도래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천지를 진동시키는 듯한 엄청난 변화를 6절과 7절에서 예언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8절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비롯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 성전을 이전의 솔로몬 성전같이 은과 금으로 화려하게 장식하지 못함을 염려하는 것에 대해서 주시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염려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런 염려는 쓸데없는 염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금도 은도 만유의 모든 것이 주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9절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6절에서 9절의 말씀은 1차적으로 스룹바벨 성전에 대한 하나님의 임재의 약속이지만 궁극적으로는 성전의 원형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으로 완성될 하나님의 백성이 영원히 거할 메시아 왕국의 영광을 예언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는 성전의 규모가 좀 작아 보이고 초라해 보이는 것에 대한 염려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런 것이 문제가 아니라 도리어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고 하나님께서 언약의 하나님으로서 주시는 격려의 말씀을 주셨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성전의 본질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할 때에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교훈입니다. 성전은 그 건물 자체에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성전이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적인 처소라는 데 그 의의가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외형이 웅장하고 화려하다 해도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성전이면 그것은 무의미한 건물에 불과합니다. 오래전에 제가 유럽을 여행을 하면서 정말 엄청나고 거대한 교회, 성당들이 지금은 박물관에 불과한 모습으로 존재하는 것을 보고 너무나 마음이 아팠던 적이 있습니다. 교회는, 성전은 그 건물 자체의 의미가 있지 않습니다. 또 아무리 초라한 건물이라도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타나는 곳이라면 그것은 참된 성전일 것입니다. 우리 교회들이 이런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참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땅의 교회들이 이런 참된 진정한 교회를 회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때문에 우리도 우리 자신이 성령이 내재하시는 하나님의 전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우리 자신이 이런 존재라는 것을 깨닫는다면 어떻게 함부로 경거망동할 수 있겠습니까? 고린도전서 6장 19절 20절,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의 몸으로 행하는 모든 일들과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야 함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깨우쳐 줍니다. 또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은 영원히 변치 않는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됩니다. 5절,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이 말씀이 무엇을 가르칩니까? 하나님은 출애굽 당시 하신 약속대로 천년의 세월이 흐른 뒤에도 여전히 그의 백성들과 함께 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는 실패하고 넘어질 수 있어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언약은 변함이 없습니다. 이사야 40장 8절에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그 언약대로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의 영성이 그만큼 어두워진 까닭 아니겠습니까? 매일 경건한 삶을 힘씀으로 날마다 임마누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복된 삶을 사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참된 성전, 참된 신앙생활의 자세를 일깨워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우리의 삶 자체가 어떤 의미인지 다시 한번 깨닫고 삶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우리의 삶 자체가 복음의 빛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임마누엘의 하나님과 함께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